할렐루야. 어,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으로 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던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의 배에 오셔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바다 건너편 벳새다로 배를 타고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리들, 무리들을 다 보내신 후에 사십육 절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어제 본문인 어, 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갈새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한적한 곳으로 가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어, 잠깐 쉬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식사를 겨를도 없이 어, 사역을 열심히 한 제자들에게 잠깐 쉬어라 그렇게 하시면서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달려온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쉬지를 못했습니다. 저녁 늦은 시간까지 말씀을 가르치고 오병이어의 어, 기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역이 끝나고 무리들도 다 떠나간 그 자리에 예수님이 혼자 남으셨을 때 예수님 뭐 하셨는가? 예수님은 그 자리에 혼자 남으셨을 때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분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늘 유지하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에게 한적한 곳은 단순히 어, 쉬는 장소, 사람이 없는 쉬는 장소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는 장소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도 예수님께서 새벽 아직 날이, 낮이, 날이 밝기 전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적한 곳으로 제자들과 함께 가실 때 예수님의 의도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한, 조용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또한 마음의 육신의 쉼을 가지면서 또한 영혼의 영적인 쉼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때문에, 찾아온 사람들 때문에, 사역 때문에 바빠서 그 일들을 못했을 때 그걸 뛰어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모든 것이 끝난, 사역이 끝난 시간에 다시금 기도하는 산으로 올라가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한적한 곳은 단순히 쉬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어, 예수님에게는 쉬는 것보다 우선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가 더 우선이었습니다. 전날 사람들 때문에 바빠서 못한 기도의 시간을 뛰어넘지 않으시고 놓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이런 경건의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매일 하나님 만나는 기도의 시간을 놓치지 않고 시간을 만들어서 하나님 예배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산에서 기도하는 시간에 갈릴리 바다에서는 벳새다로 가던 제자들의 배에 거슬리는 바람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제자들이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사십팔 절에 보면 바람이 거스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고생하는 그 모습을 기도 중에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멀리 계시는 것 같아도 자기 백성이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를 다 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고생할 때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그리고 우리의 사정을 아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우리의 이 고생하는 상황 속으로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 바다에서 고생하는 제자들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바다 위로 오셨는데 지나가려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유령이라고 하면서 풍랑이 이는 바람보다 예수님을 더 두려워하면서 거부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바로 인식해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이 함께 하지 않습니다. 제자들 측면에서 한밤중 갈릴리 바다 위에 유령소동 사건은 바다에 갑자기 몰아친 바람으로 인해서 애를 먹고 있는 중에 바다 위를 걸어서 자기에게 오는 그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눈에 자기들의 곁으로 다가오는 예수님이 유령으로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령이다 외쳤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 절 보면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놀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배에 오르셔서 바람을 그치게 하셨습니다. 유령이라고 비명을 저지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내니 두려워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내니 이 말은 내다 이 말입니다. 내다. 여기서 내다 이 말은 이 말은 나도 상대를 알고 상대도 나를 알 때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부모가 집 문 앞에 서서 자식에게 내다 문 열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식이 문 앞에 서서 부모님에게, 부모님에게 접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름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나를 소, 속속들이 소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나다, 내, 나다, 내다 라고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을 쓰신 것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잘 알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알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안심해라, 내다, 두려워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자로서 우리도 주님에 대해서 주님을 잘 아는 자로 주님 앞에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놀라는 모습, 두려워하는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주님과 친밀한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아셔서 우리의 어렵고 힘들어하는 상황에 직접 찾아오셔서 물 위를 걸어오셔서 물을 잔잔케 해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붙들어 주시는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